36번부터 40번까지 보겠습니다. 36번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뭐 이런 거일 때는 세계라는 글자 자체가 the world입니다. The world. 요 글자의 소유격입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 이 표현에서는 뭐 소유격도 오고 the도 오고 온 게 아닙니다. 소유격을 쓰거나 뭐 his 같은 거 이런 거 소유격을 쓰거나 아니면 the 뭐 student 이런 식으로 있죠. 뭐 이래서도 그죠. The student 명사의 소유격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소유격이 왔다라고 봐야 되죠. 이것도 소유격, 이것도 소유격. 근데 the 쓸 때는 뭐 the largest 이런 식으로 있죠. 예, 바로 이제 최상급 앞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the를 소유 정관사 the를 쓰거나 이렇게 소유격을 쓰거나 이건 최상급 앞에 소유격이 온 겁니다. The world 글자의 소유격이다 이 말이죠. 그죠? 안 가면 뭐 this 이런 것도 that 이런 것도 소유 최상급 앞에 올 수 있거든요. 하여튼 세 부류입니다. 최상급 앞에 올 수 있는 말. 정관사 the나 this, that 뭐 때로는 복수 같으면 these, those 이런 것 오고 그다음에 소유격 오고 소유격은 his, 뭐 my 이런 소유격도 되지만 the student의 소유격 이래가 the students 이런 식으로 소유격이 와도 된다는 거죠. 그죠? 근데 이게 the student가 아니고 뭐 한 명의 학생은 이런 식으로 오면 a student도 올 수 있겠죠. 근데 apostrophe s 이렇게 붙이면 한 명 학생의 이 소유격이 온 거지 이거 부정관사 a가 온 건 아니죠. 이런 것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게 헷갈립니다. 그래가 뭐 여기는 없지만 the 안 붙이면 안 되죠. 맞죠? World 자체가 the world 이래 붙여야지만 말이 되는 글자거든요. 그러니까 the world 글자의 소유격 형태다 이 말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것도 개념 안 잡아놓으면 한 글자 다르고 조금 다르지만 왜 이런지, 왜 이건 틀렸고 왜 맞는지 절대로 이해 못 하더라고요, 학생들이. 이해됐죠? 개념을 잡아야 됩니다. 37번. 이거 the way 이는 말은 이제 how랑 함께 못 오니까 how가 생략돼 있다라고 치고 how가 있으니까 how는 이제 접속사 역할을 하죠. 절을 이끌죠. 그러니까 주어 동사 구조에 절을 써야 되는데 이게 본동사 구조가 아니죠. 저 분사나 동명사죠. 그 본동사 형태가 아니니까 올 수가 없는 겁니다. A번은 이해됐죠? 그래가 the way 다음에 항상 주어 동사 형태를 써야 되고, 그렇죠? 이때 동사는 본동사이자 저번에 가르쳐 드렸죠. 뭐 정동사이자 문장의 동사이자 뭐 있죠. 이런 동사죠. 그러니까 완전한 주어 동사 구조를 적어야 되죠. 이해됐죠?
동격으로 the way that은 가능하지만 how는 the way와 함께는 못 오죠. 그러니까 how 주어 동사를 쓰거나 the way 주어 동사를 써야 됩니다. 됐죠? 그 다음 38번에는 요게 promoter region이 이제 유전학에서 이제 용어입니다. 프로모터 부분인데 이 프로모터 부분이 이제 원래는 주창한다, 발기한다, 장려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뜻과는 다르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부분입니다. 우리 신체 기관 중에서 프로모터 부위가 있나 봐요. 그 부분이 이제 총 책임진다는 거죠. 이제 제조된 가스의 양을. 이거 A, 저는 A도 진짜 뭐 왜 틀렸나 잘 모르겠어요. 맞죠? 앞으로 제조될 가스의 양을 컨트롤한다 이래 되겠죠. 맞죠? 제조되는 가스의 양. 그죠? 뭐 A와 B 차이. 저도 그냥 B 하긴 했는데 정확하게는 납득이 잘 안 갑니다. 그리고 A가 왜 틀렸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죠? 그러니까 만들어지는 가스의 양 이러면 A가 더 맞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특이합니다. 예. 되죠. 생성된 가스의 양. 그럼 이래 돼버리면 너무 그거죠. 너무 유전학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죠. 유전학 지식이 없으면 이거 앞으로 제조될 가스의 양인지 이미 제조된 가스의 양인지 그걸 구분하기 어렵죠. 그러니까 실제 시험에서 이거 못 냅니다. 그래서 그 정도만 하면 돼요. 차이점이라면 하여튼 A는 미래 의미입니다. 앞으로 제조될. A는 이미 제조된 이겁니다. 그 차이입니다. C는 엄밀하게는 또 있죠. 지금 제조되고 있는 뜻입니다. 지금 있는 뜻입니다. 그죠? 이 세 가지가 의미 때문에 다르게 다 써야 될 때 있거든요. 그죠? 일반적 분사일 때는 이거 being을 생략을 하지만 이 경우는 생략도 안 하더라고요. 지금 제조되고 있는 할 때는 being manufactured 쓰고 이미 제조된 할 때는 이거 PP형만 쓰고 이때는 being을 당연히 또 못 쓰죠. 의미가 달라지니까. to부정사 쓰면 또 미래로서 앞으로 제조될 이런 뜻이고. 되죠? 하여튼 의미론적으로 살펴봐야 된다. 그 다음에 39번. 요것도 어렵죠. 요것도 어렵습니다. 해석도 어렵죠. 해석도 어렵습니다. 해석 한번 쫙 해드리면 때때로 이제 관광객들에 의해서 요렇게 묶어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때때로 관광객들에 의해서는 재미있는 것이다라고 여겨지는, 그렇게 발견되는 다른 유형의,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형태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구걸이죠. 그거 말고 우리가 구걸이라고는 생각 안 하지만 하여튼 약간은 결국에는 구걸이 되는 게 있죠. 그런 몇몇 구걸의 유형들을 많은 그 지역의 현지인들이죠. 현지인들을 이제 offend 한다 그런 거 공격적으로 만든다 또는 공격한다 또는 피해를 준다. 여기서 피해를 준다가 더 낫겠죠. 피해를 준다. 뭐 이미지 나쁘게 해가지고 피해 주는 거 있죠. 그런 의미입니다. 됐죠? 요래 보면 이제 해석이 되면 이제 여러 유형들 있죠. 그러니까 요 forms가 복수니까 another 안 되고 others는 이 자체가 대명사죠. 이 자체가 대명사면 바로 뒤에 또 이렇게 명사가 결합될 수가 없죠. 됐죠? 이 자체가 대명사기 때문에. The other 같으면은 뭐 단수 복수는 다 될 수 있어요. 다만 the가 붙었다는 점에서 정해졌다는 거죠. 근데 이건 정해진 내용은 아니죠. 그죠? 정해진 것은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을 수 있잖아요. 구글에 여러 가지 유형. 우리가 생각하는 구글 말고 하여튼 다 되죠. 하여튼 여러 가지 구글 중에서 뭐 여러 개가 다 되죠. 근데 그 중에 하나 같으면 another 썼겠지만 복수니까 other 쓰면 되죠. 그러니까 정해지면 안 되니까 the는 또 붙이면 안 되죠. 그러니까 요도 the가 앞에 없는 거죠. 되죠. 그래서 A번이다 라고 봅니다. 이거는 해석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이 대명사 그리고 한정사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지만 이제 이게 뭐 정확하게 A로 올 겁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입니다. 좋은 문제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또 40번까지 보면은 40번 또 엄청 어렵습니다. 진짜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도 A도 올 수 있고 C도 올 수 있거든요. 다만 또 이것도 의미로서 구분해야 돼요. 됐죠? 이게 그냥 목적은 아닙니다. 아, 목적이죠. 그래. 그 축하하기 위해서. 그래도 말 될 것 같죠. Victoria Day를 축하하기 위해서 한번 이어서 자르고 to 앞에서 그러니까 자르고 사람들로 운집해 있다. 모여 있다. 근데 이게 왜 안 되냐면 10번 넣어봐요. Victoria Day를 축하하는 사람들로 지금 바글바글하다. 이거죠. 근데 그러니까 A가 왜 틀렸냐면 그거 요 동사가 요게 좀 안 맞아요. 그 위해서로 하면 Victory Day를 축하하기 위해서 사람들로 스테디움은 뭐 차고 있다. 이거 뭐죠? 이미 모여 있고 운집해 있어요. 그러면 이거 축하하는 사람들로 운집해 있지 축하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점점 오고 있습니다. 이런 개념이 되거나 하면 가능하지 뭐죠. 이거 진짜로 문제죠. 따지고 보면은. 되죠? 그리고 C는 위에서 떴을 때 A로 써야지 있죠. 그러니까 이제 뭐 하기 위해서 할 때는 그러니까 요 A로 써야 되고 C로 써버리면 요 뜻밖에 없어요. 뭐 한 것에 대해서 뜻밖에 없어요. 절대로 celebrate 하기 위해서 이런 의미로 B를 쓸 수는 없습니다. 뭐뭐 한 것에 대해서 뭐 상을 받았다 또는 뭐뭐 한 것에 대해서 벌을 받았다. 이 개념으로 봐야지 for ing는. For ing를 위해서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For ing, for 명사 있죠. 뭐를 위해. 이거는 명사만 올 때는 이거 위해서가 됩니다.
그렇죠. 근데 동사로 이래 for ing 올 때는 뭐 한 것에 대해서 이 대상이라 하거든요. 그렇게 해석해야지 목적으로 해석하려면 to 부정사 형태로 써야 됩니다. 되죠? 그러니까 애초에 그러니까 B는 탈락이고 A, C 중에서 고민하는데 이 동사 의미 때문에 지금 Victory Day를 축하하는 사람들로 지금 바글바글거린다. 이렇게 해야지 축하해 주기 위해서 사람들로 지금 이제 가득 차지고 있다. 또는 점점 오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맞죠? 개념이 잡히면 A도 되지만 여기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진짜 어려운 문제죠. A가 안 되는 거를 논리적으로 설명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되죠? 한번 자르고 가죠.